안녕하세요, 티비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똥왕의 분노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요즘에 별로 그렇게 어, 제가 요즘에 별로 그렇게 방송을 올리지 않았는데 제가 좀 교통사고에 나서 좀 몸이 불편하게 됐어요. 근데 뭐 낫긴 한, 뭐 낫긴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저 높은 하늘에 있는 똥왕이 사고 있어요. 그게 마법의 변기가 있어요. 그 변기의 볼일을 보면 비가 내요. 네, 이런 청소부가 새벽까지 롤을 <coughs> 롤 롤을 하다 하죠. 휴지 떨어지고 변기도 막히고 <laughs> 똥왕은 많이 올라왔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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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내가 감히 <laughs> 미쳤구나. 아, 똥꼬가 말을 해. 미쳤어. 지가 더 미친 것 같은데. 어, 어, 이게 똥을 피하는 게임 같은데 참 어이없다. 어, 이건 뭐지? 행복한 그녀와의 추억. 똥꼬가 말을 하다니 아무리 봐도 이상해. 어, 돈이다. 아, 이거는 보너스인가? 보너스 타임 같은 건가? 어, 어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 저게 어쨌든 좋은 거, 어쨌든 뭐 좋은 거긴 하면 되네요. 해볼까? 음, 하트 필요 없어. 아, 이게 점점 갈수록 좀 더 어려워. 뭐야, 이게 또 뭐야? 아, 또 똥꼬가 말하네. 도다주라 소나기똥. 소나기똥? 아, 뭐야 이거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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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 어, 뭐야? 어, 내 걸렸다. 어, 야, 얘가, 어우씨, 어, 점점 갈수록 더 어려워져. 아니, 야, 이거 꽤 어려운데? 오, 예. 아, 야, 이거 행복한 그녀이죠. 아, 더럽다. 근데 이거 설마 저 똥꼬에서 나온 건 아니겠지? <laughs> 아, 더러. 더러운 걸 이렇게 먹다니. 그래, 니나 실컷 먹어라. 아!
점점점. 음, 삼 정도 있네? 음, 이거 뭐냐. 피 묻은 나뭇가지. 피 묻은 나뭇가지를 보면 목숨 아프다. 데이트를 도중하다 바다에 앉으라다 달간 피통을 쌌다. 아, 뭐, 무슨 말도 안 되는 통. 나뭇가지? 피 묻은, 아, 이건가? 아, 한 개 구매해볼게요. 어. 나 건드려서 안 될 걸로 건드렸어. 뭐 똑같은데? 아, 야, 근데 좀 어렵다. 이거, 이거, 맨 처음부터 행복한 그녀와의 추억. 짜짜짜짜짜짜. 그래서 저 그래서 지금 입원해 있어요. 병원이라서. 아, 병원 안 오셔도 됩니다. 비스. 아, 저, 아, 뚱뚱꾸가 말을 해. 아, 개극혐. 아, 진짜. 근데 이게 보너스 타임 같은 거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아, 저럼 나더라. 이게 또 뭐야? 어, 야, 이런 것도 있네? 어, 어, 무슨, 무슨 똥이 저래. 어, 야, 야, 겁나 많이 날린다. 어, 이거 뭐야, 야. 야, 이거 무슨 보너스 타임도 아니고, 씨. 나나나나. 행복한 그녀와의 추억. 저 방송 찍는 거 어색하지 않아요? 에, 도주님도 많이 어색하던데. 어, 예, 돈. 어, 야, 또 돈이 많이 떨어지네. 이천 정도는. 이천 정도는 모아야 돼. 마지막으로. 에? 뭐야? 뭐야? 어? 뭐지? 저기요? 뭐야, 이거? <laughs> 뭐야, 이거? 뭐지? 뭐야, 이거? 미쳤구만. 아, 뭐야, 이거? 저, 저가, 이건 뭐지? 이거 한번 사볼까? 생각에. 제가 지금 별로 시간이 없어서 이 게임 한 번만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저 안 봐도 되죠? 게임 시작. 이거 한번 해볼까? 아, 막 똥 마, 똥 막아주는 것 같은데. 우산이 보니까.
근데 제가 무한의 계단을 엄청 잘해. 제가 제가 나중에 한번 무한의 계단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낭낭낭낭. 아, 이거 이제 여러분들 바로 쏘나지락 동안 에이 손 소나기 또 어떻게 똥이 이렇게 한 번에 내리지? 설마. 아야, 아, 아, 안해, 안해, 아, 안해. 아이, 아이템도 못 썼고. 자, 제, 제, 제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어, 바이.